내장산 국립공원에 왔습니다. 탐방안내지원센터는 문이 닫혀 있어서 도장은 못 찍고
어, 배고파.
출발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올라갑니다.
수고라.
저기서 일주문 지내가지고 우화정을 지나왔고 연자봉으로 해가지고 신선봉 올라갔다가 까치봉 갔다가 금선계곡으로 내려오면 되네. 많이 왔다. 이쪽으로 가면 되네. 차길로 가는 게 낫나? 아니다, 눈길로 가자.
어, 위험하지,
아니, 우리는 직진해가지고 가야 돼. 신선봉 쪽으로 가야 돼. 아름다운 경관사진 촬영하는 곳도 있고. 야, 눈 많다. 어쨌든지 좋다. 이게 다 단풍나무인가 봐.
그런가 보네.
좋네.
스케치를 쳐놓은 게 많네.
어, 옷도 더 버리겠다. 스케치 쳐놓은 게.
스케치 쳐야 되네. 아들 안녕. 오늘은 내장산이야. 응, 이런 판이야. 등판이야, 등판길. 완전 등판길이 눈이 녹아있어. 질척거리네. 응.
내장산 들어와서 주차료하고 입장료를 팔천 원 주고, 두 명이 팔천 원이니까 사천 원씩인가?
어, 비싸.
주차비까지 해서 팔천 원 주고 들어왔습니다.
천 원.
주차는 내장산 케이블카 있는 그쪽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했고요. 덕분에 우화전까지 걸어오는 거리는 확 줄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다가 신선봉으로 올라서 까치봉으로 해서 계곡으로 내려올 예정입니다.
여기 정신 어디 이렇게 올라가겠는데.
아, 이거는 진짜 관광지다. 신선봉을 가려면은 여기서 직진해서 가는 게 아니고 불출봉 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다리를 건너서 가야 됩니다. 여보, 아이젠 차고 가요.
오, 저거 진짜. 오, 저 옆에 바로 옆에 배우길이야.
나무에만 눈이 없다 뿐인지 완전 설산이네.
음.
좋다.
네, 안녕. 이게 이제 마지막 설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마 마지막이겠지?
음.
음, 데크네.
오, 이렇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와서 길을 잘 닫아놨어.
전망대 가는 데크고, 이거는, 아, 이게 전망대가 저 밑에서 받는 정자 비슷한 게 그건갑다.
음.
여기서 전망대 데크 계단으로 올라가가 연자봉 갔다가 신선삼거리 갔다가 신선봉, 까치봉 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전망대 쪽으로 올라가는 데크 계단입니다. 어, 지그재그로 끝까지 가야 되나봐. 초반부터 빡시구만.
음.
돌담으로 싸가지고 지그재그로 만들어놨네.
근데 보송보송해서 괜찮은 것 같아. 가지고. 역시야, 계단도 계단인데 눈까지 있어.
저 위에가 전망대인 것 같습니다. 정자 다 올라갑니다. 아, 이게 케이블카 쪽이구나.
계속 진행합니다. 데크다. 하, 전망대에서 케이블카 타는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연자봉까지 구백 미터 남았습니다. 현재 해발 사백사십 미터.
아이고, 너무 좋지.
전망대 휴게소에서 삼백 미터 갔고, 여기가 케이블카 타는 데고요. 연자봉까지 칠백 미터. 아까 밑에 이파리가 겨울인데도 안 지고 있는 게 굴거리 나무 하는 거네. 사계절 푸른 잎을 가진 나무인데 처음 봤네. 본격적인 등산로가 여기서부터 시작이구만. 여기까지는 관광지야.
연자봉까지 갔다가, 신선봉 갔다가, 까치봉 갔다가, 연지봉 갔다가, 아, 연지봉까지 가는 거리가 이 점 팔 킬로미터야.
칠백 미터 남았네. 아, 내려오면 돼요. 연지봉까지 안 가지. 어, 어, 저까지 안 가고 까치봉에서 내려오는 거지.
거기가. 불칠봉까지가.
내장사 쪽으로.
아, 잘하면 갈 수 있겠다, 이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상으로.
어. 시간이 이거 얼마 안 걸릴 것 같은데.
어, 일단은 가보고.
음.
갈림길이 나오는데 여기서 위로 이제 열심히 올라가면 연자봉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연자봉까지만 가면 능선이잖아.
이게 계단인 것이야?
계단이네.
음. 해! 이게 계단인 것이야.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쉽겠다. 데크다. 어.
여기만 올라가면은 연자봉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 깔딱 구간. 저 올라가면 또 있을라나? 우와, 자연적으로 이렇게 뭉쳐졌나 보다. 저기도 왠지 꼭대기가 아닐 것 같아. 와, 내장산 여기 계단이 제일 힘드네. 월악이고 대둔이고 얘가 제일 힘든 것 같아. 계단이 이게 직각이 아니고 뒤로 약간 누웠어요. 그래서 더 힘든 것 같아. 불안해서. 연자봉 정상 다 와갑니다.
물건을 구매하였다.
연자봉 정상입니다.
그
근데 여기는
라인에 그 있었다. 이거 이걸 그 팩트는 물건을 구매한 거로다가 알아. 센터에서 그래서 팩트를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공정관리가 올리면 증명 안 되면 올리겠거든요. 그거를.
아, 하늘 뿌연해.
물건 구매한 거지 구매센터로부터 형이.
신선봉 일 점 일 킬로미터 구간을 진행하는 중입니다. 데크 계단으로 내려가서 저 앞에 산은 아닌 것 같고 그 뒤에 산이 신선봉인 것 같은데 일 점 일 킬로미터 가야 됩니다. 신선봉 다 가가지고 가파르게 오백 미터인가 올라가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까지는 능선 타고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시원하다. 아, 내장산이 근데 조망이 별로 없네요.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놈이 더 딘 것 같아.
역시나 첫 번째 봉우리는 아니었고 그 다음에 있는 산이 정상인 것 같습니다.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한 오백 미터를 가파르게 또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옆에 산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백 미터는 내려왔는 것 같은데 엄청 내려가네. 여기서 이제 사백 미터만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일로 가면 되네.
글쎄, 이제 사백 미터 올라가면은 신선봉입니다. 여기서부터 완전 가파른 길이 나왔습니다. 돌계단. 신선봉 거의 다 올라갑니다. 저쪽으로 해서 저 위에 부분에 데크가 있네요. 내려온 대로 보면은, 올라왔는 대로 보면은 눈세상입니다. 근데 이 눈이 석기가 많아서 신발에 막 달라붙어요. 신발이 많이 무겁습니다. 데크 지나가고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은데 또 올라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 산 힘들어요.
하, 언덕이 한 개 더 있네. 여기가 마지막 언덕인 것 같아요. 저쪽 위에가 정상이고. 하, 힘드네. 아까 그 꼭대기에서 우측으로 틀어서 조금만 더 가면은 전방에 정상이 보입니다. 칠백육십삼 미터, 어, 일 점 오 킬로미터. 어,
음, 저 밑에 내연사 쪽 내려갈까?
어. 내려가는 길이 너무 안 좋아서 다시 정상에서 갔다가 사백 미터 내려가서 내연삼거리에서 내연사 쪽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엄청 기다렸다 와요.
신선봉에서 사백 미터 다시 백해서 내려와서 신선삼거리에서 내장사 쪽으로 이 점 이 킬로미터 진행 예정입니다.
여기가 까치봉이야.
어,
일로 해서 내려오는 것 같아.
어, 경사가 장난 아니겠다.
음.
잘 왔어. 안전하게 오는 게 최고다. 조심해서 내려가요. 어, 또 너무 많다. 오늘 스패츠가 제 역할을 톡톡히 하네. 신선봉에서 까치봉으로 해서 내 하산을 하려고 했는데 까치봉 가는 길이 너무 위험해 보여서 다시 신선삼거리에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일정 구간은 가파르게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그래도 안전시설물이 잘 되어 있습니다. 경사가 장난 아니네.
아, 다 징해돼.
아, 여기도 내려오는 길 엄청나게 지겹습니다.
너덜너덜이에요. 아, 다리 아파. 너덜너덜.
잘 뭉쳐진다. 이 사람이 동그랗게 안 되겠어. 모양이 동그란 사람이 안 되고 있어.
뭐야 도대체. 눈이 에다가 해놔 이거. 발로 차기 딱 좋아 그게 낫다. 응, 그렇지. 그렇지.
거의 때문에 몰라요.
일단
그렇지 않다. 너무 빡세다 이거.
부서진대.
어, 붙었다 붙었다. 어, 얘는 붙네. <laughs> 얘는 붙어요. 조금 집중. 안돼 안돼.
이상해. 이거 이상해. 바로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
이거 뭐가 모자라서. 모자라.
어설픈데.
모자라 다시. 저는 두 개. 오, 섰다.
오, 오, 섰다.
오, 섰다, 섰다.
여기 데크 계단은 용굴 가는데 가는 계단인데,
음.
용굴이 옛날에 임진왜란 때인가? 조선왕조실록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그거 숨겼대.
어.
드디어 편한 길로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눈이 엄청나게 많네요. 미끄러질 염려가 없어서 그런지 편하게 걷고 있습니다. 옆에는 개울물이 흐르고 있고요.
힘들어. 눈이 엄청 많이 왔어.
새싹도 나고.
와, 왜 이렇게 뭐 하시는 거지?
아, 성격이 안 좋아서 그래. 어, 오늘 이 산은 높이가
어, 눈이, 눈이 보실보실해. 눈이 엄청 많이,
뭐 얼마 안 돼가지고 아주 우습게 보고 왔는데,
눈이 다, 다져지면 돌덩이가 될 것 같아요.
아, 힘든 산이었습니다. 근래 들어서 제일 힘들었는 것 같아요. 모든 산은 힘들다.
여덟 길은 힘들다.
겨울에는
눈산도 힘들다.
정상 찍는 게 아니고 이쁜 거 위주로 보러 댕겨야 된다.
저 혼자 가면 산 다니면 살 빠진다더니 살 안 빠진다.
아, 힘들어. 오늘은 아주 아주 힘든 산이었어. 아,
어, 계곡도 너무 좋다. 산장하게 계곡도 진짜 마음에 든다.
산 올라가다가 만난 국립공원 근무자분은 엄청나게 친절했습니다.
계곡은 너무 좋아 보여.
와, 이 계단은 되게 좋아 보인다.
아, 시원하겠다.
엄청 시원하겠다.
여기는 경치가 좋아요. 올라가지 말고 요까지. 뭐라 적혀 있어요? 요진. 어, 까치봉에서 내려오는 계단인데 엄청나네요. 까치봉 입구. 하, 까치봉 일 점 이 킬로미터.
이 길 색깔도 보라 색깔인가? 이거?
그냥 어려움이야.
어려움이네. 그래, 어-
이건 매우 어려움 정도 돼야 되지 않나?
매우 어려움은 없네, 여기는.
없네.
색깔이.
여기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와, 좋다. 여기가 좋네.
어, 춥다고 생각한 거 아니야, 우리?
아니야, 여기 힘들었어. 우리는 결국은 두 시간 반 걸리는 정상을 갔다 세 시간 돼서 갔거든.
그래서,
어, 결코 등산에 아직도 유치원 졸업 못했어.
아니야. 두 시간 반을, 여름날 두 시간 반을 걸어.
아, 아, 예쁘다. 칠 교부터 시작해서 오 교 지나가네.
맞아.
야, 여기 완전 봄이야. 이쪽은 그냥 저기 밑에서 여기 따라서 여기까지 왔다가 내려가는 거야.
응. 도장 찍고,
어,
그게 제일 좋은 거야.
경치 좋게 힐링 코스.
어, 가을, 가을에, 가을에 그지?
스톱. 야, 서래봉하고 잘 어울리네. 위치가.
음.
야.
내장산 오늘 산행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에 남는 건 내장산 힘들었다. 아주 아주 힘들었다.
여덟 길이었어. 아우, 좋아. 아,
내장사 지나서 지금 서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산행은 다섯 시간 십팔 분 걸렸네요. 현재 시간까지.
진짜? 와. 와, 그러면 우리 거기 갔다 왔더라면은
갔다 왔더라면 여섯 시간 넘겠지.
여섯 시간 넘겠, 여섯 시간만 넘겠네.
어, 결국은 우리는 아직 유치원생입니다.
이게 맞네. 원래 이 코스로만 돌았었어야 되는데, 그지?
어,
왕, 어디지? 전망대 쪽에서 신선봉으로 갔다가 신선봉에서 다시 까치봉은 안 가고 내장사 쪽으로 내려오는 길로 갔지.
까치봉. 어, 바로 내려왔지.
그래도 다섯 시간. 어.
어, 결론은 우리가 늦다는 소리지.
<laughs> 어때?
근데 안전이 최고입니다.
어,
늦는 것보다는 천천히 댕겨도 안전하게 오는 게 최고입니다.
어, 이거 무슨 나무지? 이거 무슨 나무?
이거 단풍나무겠지?
이거, 이거.
몰라.
이거.
무슨 나무?
아, 바람이 완전 봄바람이네.
그러네.
와, 하나도 안 춥고 완전 봄인데?
하나도 안 춥네.
와,
풋풋하네. 얘네들 빨갛게 물 올랐는 거 봐봐.
와, 완전 봄이야. 눈만 있을 뿐이지 봄이야, 완전히. 와, 이거 무슨 나무일까요?
전나무,
잣나무?
잣나무 아니면 전나무.
자, 오늘 산행 이걸로 마무리해야 되겠네.
응.
아들, 오늘도 안전하게 잘 갔다 왔어. 내장산을 갔다 왔고, 어디지? 정상에? 신선봉?
신선봉.
어, 신선봉까지 가는 게 너무 힘들었고, 내려오는 길은 깔, 너덜길이었고, <laughs> 너덜 눈길이었어. 네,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이제 봄이 완전히 왔네. 아들, 봄 지나고 우리 만나.